안녕하세요, 박하림 프로입니다. 어, 레슨 시청하기 전에 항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제가 제품을 하나 들고 나왔어요. 이거는 뭐 제품 뭐 스폰 받은 것도 아니고 제가 이걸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. 어, 자 보세요. 어. 음. 이게 원리가 똑같은 게 뭐냐면 그냥 밧줄의 원리래요. 어, 요즘 많이 핫하죠? 어, 제가 이제 밧줄도 갖고 있습니다. 저는 레슨의 스튜디오에 있으면서 밧줄로, 요 밧줄, 이 밧줄을 갖고 있어요. 보세요. 음. 어, 그러면 이 밧줄이 좋은 게 뭐냐? 어, 헤드 스피드를 늘리는데 거의 어, 엄청나게 비거리 늘리는데 엄청 좋죠. 근데 저는 이 헤드 스피드보다는 백스윙 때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요. 백스윙 때 얘기하고 싶어서 그래요. 자, 보세요. 이거를 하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낭창낭창거리지만 이거 굉장히 잘 휘둘러져요. 어, 이걸 잘 휘둘를 수만 있으면 골프는 굉장히 단순하게 잘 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현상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어떤 거냐? 얘는 낭창낭창하죠. 밧줄은. 밧줄은 낭창낭창하다 보니까 내가 이 백스윙을 스타트를 할 때 왼팔이나 오른팔이 경직되면 절대 얘는 뭐 올릴 수가 없어. 휘둘릴 수가 없어. 자, 보세요. 이렇게 어떻게 휘둘러? 밧줄 휘둘 때 이렇게 휘두르지 않잖아. 이렇게 휘두르잖아. 어, 보세요. 보세요. 팔. 휘둘러 보세요. 어, 그리고 잠시만. 자, 이거를 들고 보세요. 어, 제가 클럽을 갖고 왔어요. 자, 저 팔의 모양을 한번 보세요. 팔의 모양을. 어, 밧줄을. 그러면 스피드를 내려면 팔이 부드러워야 된다는 거지. 팔이. 그리고 백스윙 올릴 때 이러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. 스타트 할 때 이렇게 올리는 사람 많잖아. 그러니까 처음부터 팔이 너무 경직돼 버리니까 휘둘릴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밧줄 휘둘러라 뭐 이런 제품도 나오는 거고, 보세요. 이렇게 들어야지 휘둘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그쵸? 간단합니다. 이 밧줄을요, 이 밧줄의 역할을 휘둘러 보시고 똑같은 그립의 악력으로 보세요. 아이언을 이렇게 휘두르면 돼요. 그러니까 상상력이 좀 필요한 거지. 밧줄의 느낌을 받고 이 아이언이나 클럽, 드라이버도 상관없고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이걸 잡아서 그냥 가볍게 들어서 어, 이런 느낌. 근데 밧줄을 휘둘렀을 때 여기서, 여기서 이제 아까도 이제 조금 좀 전에도 봤지만 이렇게 들지 않잖아. 이렇게 들면 밧줄을 못 휘두르는데? 보세요.
뭐 휘두를 수가 없잖아. 부드러워야 돼, 팔이. 그냥 구부러져도 된다는 거지. 어, 얘를 구부러져서 이렇게 해서 샹. 그러면 뭐 이런 제품도 없고 밧줄도 없다. 그래서 제가 특별히 준비했습니다. 이건 다 있잖아요, 집에. 타올. 어, 타올이에요. 스타벅스에서 커피 먹으니까 주더라고요. <laughs> 겁나 먹으니까. 자, 보세요. 타올이에요. 그래서 하나 이렇게 묶었어요, 집에서. 그래서 이거가 타올이 큰 게 없으면 그냥 일반적인 수건 조그맣게 해도 돼요. 그래서 이런 걸 들어서 보세요. 그냥 하나 끝에 묶어 놓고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들어서 휘둘러 보세요. 어, 무게감은 살짝 있어서 무게에서 어, 되게 편안하게 스윙이 들어가고 자연스럽게 뭐 회전도 들어가고 체중 이동도 들어가고, 이거의 진실은 팔이 부드러워야 된다는 거지. 처음부터 끝까지. 그래서 저는 말하고 싶은 게 헤드 스피드도 늘리는 거지만 이걸 휘두르기 위해서는 어, 우리의 예비 동작, 백스윙이라는 거죠. 이 백스윙이라는 거 자체가 이렇게 가야지 얘를 휘두르거든. <laughs> 어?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는 클럽을 들었을 때 어떻게 하냐? 만약에 공을 놓고 친다 그러면 너무 경직되게 올라가니까 휘두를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몸을 더 많이 쓰는 거죠. 팔이 부드러워야 돼요. 그래서 힘 빼라 힘 빼라 하는 거야. 그래서 뭐 아까도 좀 전에 얘기했지만 이거 뭐 공구상 가면은 요 정도에 한 만 원, 만 오천 원이면 돼요. 그래서 마당 같은 데가 있으시면은 이거 구매하셔서 휘두르는 게 좋고, 이것도 없다 그럼 타올, 타올만 휘두르세요. 그래서 느끼라는 거지. 음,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 백마디 말보다 음, 내 몸에서 느껴야 된다. 이게 느끼는 게 중요하다. 보세요. 그래서 저는 좀 강조하고 싶은 게 뭐 스피드도 있어. 근데 백스윙 스타트야. 어, 백스윙 스타트. 얘가 부드럽게 해야지 어깨로 올라와서 이렇게 휘두르잖아. 이걸 똑같이 만들면 돼요. 클럽을 잡고. 이, 이 팔의 느낌, 이 팔의 느낌. 음. 음. 저 이렇게 안 하잖아요. 이렇게. 음. 이렇게 하면 배치기 나가고. 어. 이렇게 휘둘러서 보세요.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. 스윙. 이렇게 치는 거랑 요거 어, 다시 다시 한번 휘둘릴게요. 자, 똑같이. 어. 어, 팔에 이 느낌 똑같이 칠 거예요. 그냥 얘를 그냥 이렇게 낭창낭창하게 샤프트를 낭창낭창하게 한다는 느낌으로, 이런 느낌으로 치시면 돼요. 그래서 팔에 힘 빠지고 팔꿈치 특히 여기 여기 빼서 그냥 똑같이.
선택하세요, <laughs> 여러분들이. 그러니까 조금만 노력하면 돼. 타올 갖고 집에서 하시면 뭐 천장 깨먹거나 그럴 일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꼭 해보고 어, 이거 몇 번 흔든 다음에 그냥 이런 느낌으로 그냥 백스윙 드는 연습만 하셔라. 그러니까 타올처럼 들어서 휘두르는 연습을 몇 번 하시고 백스윙을 처음에 들 때 스타트가 되게 좋아야 돼. 스타트가 좋아야 경직이 안 돼야 되지. 처음부터 이렇게 치면 어떻게 쳐요? 가볍게. 어. 하지 마! 이런 것 좀. 자, 봐. 그냥 딱, 딱, 부드럽게. 그렇게 치시고. 항상 모르시면 세종시로 드시고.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.